이번에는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이 할 수 있는 형사변제공탁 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형사변제공탁이란 무엇인지, 사례를 통하여 어떠한 경우에 공탁할 수 있는지, 공탁할 때 알아야 할 관련 규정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아는 경우에 신청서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필요한 첨부 서류는 무엇인지 확인하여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과 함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용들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불법으로 대출받기 위해 타인과 작성한 계약서를 위조하는 등 범죄를 저지르게 된다면 피해를 보는 상대방은 정신적으로도 충격을 받고 경제적 손실이 동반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가해자가 뒤늦게 후회해도 피해자의 신고로 수사가 진행되었다면 피해자와 합의가 매우 어려운데요. 피해자와 합의하지 못하고 결국 형사재판으로 이어진다면 재판에서 높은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피해자의 피해 회복을 위하여 손해배상금을 공탁한다면 양형에 참작되어 적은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알고 있는 경우에 어떻게 형사변제공탁을 신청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영업을 하고 있는 40대 여성 황모 씨는 2년 전부터 코로나로 인해 매출이 급감하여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살고 있는 집보다 월세가 조금 더 저렴한 곳으로 이사하려고 70대 여성 송모 씨와 보증금 500만 원에 월차임 60만 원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였는데요. 생활고에 시달리던 황모 씨는 대출을 받기 위하여 임대차 계약서에 보증금액을 5천만 원으로 위조한 다음 대부업체에 계약서를 제출하였습니다. 하지만 대부업체에서 임대인에게 확인 전화를 하는 바람에 황모 씨의 범죄가 모두 드러났는데요. 황모 씨는 송모 씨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손해배상금을 지급하겠다고 했지만 송모 씨는 합의를 거절하였습니다. 결국 황모 씨는 형사재판을 받게 되었고 곧 재판을 앞두고 있는 황모 씨는 형사공탁을 통해 양형에 도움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황모 씨는 임대차 계약서에 기재된 송모 씨의 인적사항을 토대로 하여 형사공탁하려고 합니다.
공탁이란 법원이 정한 규정에 따라 금전이나 그 밖의 물품을 공탁소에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 중에서 형사변제공탁은 민법상 변제공탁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형사사건 피해자가 어떠한 사유로 피고인의 합의금 수령을 거부한다면 피고인이 피해자의 피해 회복을 위해 현금을 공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탁 신청이 수리되면 피고인은 공탁서를 발급받아 법원에 제출하여 양형에 참작받을 수 있고, 나중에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면 공탁한 금액만큼 손해액에서 공제할 수 있습니다. 민법에 따른 형사변제공탁은 영상에 첨부된 신청서를 수정하여 공탁소에 제출하거나 법원 전자공탁 홈페이지를 이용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공탁번호는 공탁서를 제출한 후에 부여되는 것이므로 별도로 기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탁의 법령조항은 민법 487조라고 기재합니다. 다음 공탁자 항목에는 신청인의 인적사항을 기재하고 피공탁자 항목에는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기재합니다. 이번 사례에서는 임대차 계약을 통해 알고 있던 피공탁자의 인적사항을 기재해 주었습니다. 만일 피공탁자의 인적사항을 모른다면 피공탁자의 인적사항을 모르는 경우 영상을 통해 방법을 확인해야 합니다. 공탁금액은 어떠한 규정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법원에서는 피해자가 피해 회복이 되었는지 판단합니다. 그래서 공탁자는 피해자의 피해 정도를 고려하여 일반적인 금액을 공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은행은 공탁금을 납부할 은행명을 기재하고 계좌납입을 위해 비고 항목에서 계좌납입 신청을 해야 합니다. 만일 전자공탁으로 신청한다면 자동으로 계좌납입 안내문을 받기 때문에 은행명만 체크합니다. 공탁원인 사실에서는 피해 발생 사실과 채무의 내용, 피해자가 합의금을 수령 거부한 사실을 기재합니다. 이번 사례에서는 공탁자가 언제 어떻게 계약서를 위조하였는지 기재하였고, 그로 인하여 공탁자가 피해자에게 손해배상금을 현실 제공하였으나 피해자가 수령 거부하였기 때문에 공탁한다고 기재하였습니다. 첨부 서류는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적법한 방법으로 확인하였다는 소명자료와 피해자의 주민등록초본을 첨부합니다. 이번 사례에서는 임대차 계약서 사본을 첨부하였지만 각각의 사례에 따라서 피공탁자의 인적사항을 확인한 방법을 알 수 있는 문서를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만일 공탁을 접수한 다음에 피공탁자의 주민등록초본을 제출하라고 보정이 나온다면 보정명령문과 신분증을 지참하여 인근 주민센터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급부란 공탁자가 공탁함으로써 피공탁자가 동시 이행할 내용을 말하는데요. 형사공탁 경우에는 대부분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기재하지 않습니다. 다음 회수제한 신고에서 회수제한이란 형사사건의 불기소 결정이나 무죄의 확정 판결이 있기 전에는 공탁금을 회수 청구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형사사건의 가해자가 공탁한 뒤 양형에 참작만 하고 다시 공탁금을 찾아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한 것으로 공탁자가 반드시 서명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모두 작성한 신청서는 피해자의 주소지 관할 법원 공탁소에 제출합니다. 만일 신청서를 제출한 후에 보정명령을 받았다면 각각의 보정명령에 따라 추가적인 내용을 보정하여 보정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공탁 신청이 수리되면 공탁금 계좌납입 안내문을 수령받아 해당 계좌로 공탁금을 납부합니다. 마지막으로 피고인은 공탁서를 발급받은 다음에 형사사건이 진행 중인 법원에 제출하여 양형에 참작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형사 변제공탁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형사 변제공탁은 변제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해자에게 돈을 직접 건네준 것과 같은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피해자와 합의가 어려운 경우에 피고인이 공탁함으로써 양형에 참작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형사 변제공탁은 피공탁자를 반드시 특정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공탁자가 피공탁자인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알고 있는 경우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각자 상황에 맞게 신청서를 작성해보세요.